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아주 높은 수준의 그림 실력과 함께 제작 기술을 갖추고 계신 작가님이 생산한 라냐 공방분 되겠습니다. 꽃 그림이나 특히 풍경분에서 아주 두각을 나타내고 계시는데요. 평생 소장용으로 손색 없는 한 점 한 점 아주 예쁘고 귀한 공방 수제화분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작은 소형 사이즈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점차 사이즈를 늘려나가다가 영상의 후반부에 가시면 큼지막한 중대형 사이즈까지 이렇게 소개가 쭉 이어지겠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762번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짤도막한 운동화형의 아주 귀여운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네, 소형 사이즈 화분입니다. 네, 뒤쪽에 이렇게 쿠키라고 돼 있는 이 화분도 라냐분입니다. 네, 중간에 이제 공방 이름이 바뀐 건데요. 네, 이렇게 운동화를 표현을 하셨어요. 위에서 보시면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됩니다. 네, 사이즈 보시니까요. 이렇게 요 정도, 요쪽은 8cm 정도 되는, 네, 높이를 보시면 한 8.5 정도. 네, 이렇게 바닥에 완전히 밀착되는 이런 형태의 운동화예요. 요 화분은요, 제가 요렇게 한 켤레라고 볼 때 세 켤레까지 구매 가능하십니다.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762번입니다. 네, 다음으로 보고 계신 요 5개 세트는요, 아주 수줍은 소녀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너무나 예뻐요. 네, 그리고 표현력이 참 대단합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미세한 세필로 해서요, 이렇게 각인을 한 다음에 그림을 그렸는데요. 정말 하나하나 표현이 정말 섬세하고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렇게 왼쪽으로 두 개를 원하시는 분은요, 763번이고요. 그 다음에 764번은 요렇게 세 개, 요렇게 한 세트 해서요, 요렇게 세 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요렇게 5개를 다 원하시는 분은요, 763번과 64번 두 세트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763번 보고 계신데요. 하나하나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표현된 아주 수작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너무나 착합니다. 네, 한 점에 2만원씩 해서요. 예, 두 개 해서 세트로 4만원입니다. 763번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고급 스톤까지, 여기는 이제 뒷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쿠키라고 되어 있는 것도 역시 라냐 공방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는 매트한 표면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정말 이런 표현이나 표정이나 아니면 이런 디테일이 너무나 깔끔하게 잘 처리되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보시니까요. 9cm고요. 요렇게 요 정도 되는 요렇게 요 약간 왼쪽이 약간 더 이렇게 넓이가 좀 더 넓고 여기는 좀 홀쭉하고 그래요. 네, 요렇게 해서 763번 되겠습니다. 네, 764번은 3개 세트인데요. 모양은 좀씩 달라요. 네, 요렇게 형태가 여기는 좀 아물어져 있고 여기는 요렇게 살짝 이쪽이 좀 들어갔고 요렇게 여기는 이제 요렇게 컵 모양으로 된 요 형태가 좀씩 다른데요. 그래도 이렇게 3개 놓으니까요. 아주 아주 예뻐요. 요렇게 한 세트가 구성이 아주 훌륭합니다. 예, 뒷모습은 요렇게 생겼어요. 네, 한 개 2만원씩 해서요. 764번은 3개 세트 해서 가격은 6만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 정도, 여기는 한 9cm 정도. 네, 이렇게 아랫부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다음 보고 계신 765번 소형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색감이요. 이렇게 청보라색하고 가운데는 이렇게 아주 요런 색감. 네, 젓갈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돼 있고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습니다. 광택이 없고요. 여기는 하나하나 이렇게 각인을 해서 네, 이렇게 선을 파서 예, 그림을 이렇게 표현한 그런 방식의 화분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정말 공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 화분이에요. 이렇게 3개 세트 해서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높이는요. 8.5에서 9cm 정도. 네, 9cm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사각인데요. 정사각 7cm입니다. 네, 이렇게 아랫부분에서 전체적으로는 깊이감이 있는데 여기 이제 입구 쪽으로 살짝 이렇게 쏙 들어간 이런 형태의 깊이감이 있는 이렇게 정사각분입니다. 네, 이렇게 마치 동양화를 보는 듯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어요. 네, 번호는 765번입니다. 가격은 3개 한 세트 해서요. 예, 3개 세트 해서 5만원입니다. 네, 766번입니다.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했는데요. 뒷모습 보시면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는 광택이 없어요. 네, 요 화분의 어떤 식물과의 유익한 점을 고려하셔서 일부러 유약 처리를 안 하셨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요, 이렇게 고급 스톤이 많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짝반짝한 이런 모습인데요. 예, 두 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10cm가 안 되는 소형 사이즈, 작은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 꽃이 눈에 아주 돋보이는, 그러면서도 돌릴 때마다 이 반짝거림이 보이시죠? 정말 화사한 그런 소형 사이즈 화분인데요. 예, 뒷모습은 이렇게 삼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딸기우유 색감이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파스텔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면부.
네, 767번이고요. 가격은 3개 세트 해서요. 55,000원입니다. 자, 높이 보시면은요, 이제 대략 한 9cm, 9.5에서 9cm. 네, 9cm 정도 그렇게 되고 있고요. 요 정도. 7.5. 가운데 게 조금 이제 넓이가 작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한 7.7. 네, 8cm가 좀 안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요거는 9cm. 좀 넓죠. 오른쪽이 좀 넓고 가운데가 좀 이렇게 여기가 좀 좁고 그렇습니다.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사이즈도 조금씩 다르지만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화사한 꽃이 만발했다는 점에서 이렇게 3개 세트가 아주 예뻐요. 네, 번호는 767번입니다. 네, 이렇게 깨끗한 하얀색 꽃을 좋아하시는 분은요, 요 화분을 좀 눈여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모습이고요. 이렇게 하얀색 꽃이 전면부에 너무나 화사하게 이렇게 피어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살짝 레몬색 하고 전체적으로는 파스텔 색감. 네, 이렇게 해서요. 네, 768번은 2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38,000원입니다. 네, 9cm고요. 여기는 7cm가 조금 넘어가고요. 이쪽은 8cm 정도 됩니다. 네, 요거를 하나하나 만드시고 또 두 번 굽고 하는 어떤 그 수고로움을 생각하면요. 네, 가격은 정말 최하로 책정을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38,000원입니다. 네, 보고 계신 요 화분은 769번, 769번입니다. 아, 예, 요것도 예쁘네요. 이렇게 반짝거림도 그렇고요. 예, 전체적으로 꽃이 아주 화사합니다. 앞쪽에 소개해드렸던 768번하고요. 요렇게 해도 꽃 그림은 여러 개를 놓으면 놓을수록 더욱 화사함이 이렇게 상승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네, 요 화분은요, 두 개 한 세트에서 가격이 34,000원입니다. 요 정도 요렇게 7.5 정도 되는, 네, 자그마한 사이즈지만요. 아주 여기에 디테일이 정말 네, 하나하나 공들여서 만든 정말 귀한 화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요렇게 해서 가격은 34,000원입니다. 네, 다음으로 보고 계신 770번은요, 요렇게 3개 세트입니다. 왼쪽이 소형 사이즈고요. 요렇게 두 개는 좀 작아요. 네, 초소형 미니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가 7cm, 맨 오른쪽은 6.5, 여기는 왼쪽은 8.5. 네, 요렇게 8cm, 여기는 7, 여기는 7.5. 이렇게 보시니까 한 7.5 정도 되는 아주 자그마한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가운데 있는 꽃은요, 흰색인데요. 언뜻 보면 은색처럼 보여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격자무늬 하며 여기 줄무늬, 세로 줄무늬 해서요. 표면 처리도 이렇게 지루하지 않게, 특히 입구도 이렇게 다 손으로 일일이 다 멋을 낸, 네, 이렇게 해서 수제분의 느낌이 많이 나는 자그마한 사이즈 3개 세트입니다. 가격은 3개 해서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772번입니다. 772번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 왼쪽에 있는 화분은 이렇게 옮기셔도 되겠어요. 이쪽으로. 네, 코사지가 이제 다리를 기준으로 하면 코사지가 옆으로 붙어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밤색 바탕에 이렇게 파란색 코사지가요. 아주 화사하니 예뻐요. 네, 이렇게 특이한 형태의 다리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예, 높이가 여기는 10.5, 여기는 9cm. 네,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는데요. 짧은 쪽을 재보니까 8cm. 네, 이렇게 해서 아랫부분까지 네, 구멍이 아주 큼지막하죠. 이렇게 해서요. 예, 두 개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중형 사이즈가 되겠는데요. 이제 사이즈가 점차 점차 커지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요. 10cm가 넘어가는 중형 사이즈까지 왔습니다. 네, 11cm 정도, 예, 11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니까 네, 거의 12cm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12입니다. 12. 네, 두 가지 색상의 수국꽃이 너무나 화사하게, 네, 화사하게 아주 꽃이 만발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보면 라니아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흰색이고요. 매트한 표면을 하고 있어요. 네, 유약 처리를 하지 않는 이유는 요 안에 식물이 더 잘 자랄 수 있다고 그런 믿음으로 해서 이렇게 꾸미셨다고 합니다. 예, 773번은요. 두 개 한 세트 해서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다음으로 774번 하고요. 이렇게 4개 구성, 이렇게 더 많이 놓을수록 더욱더 화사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773번은요. 두 개 세트입니다. 두 개 이렇게 해서요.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네, 774번은요. 이렇게 세 가지 색입니다. 수국꽃이요. 굉장히 풍성한 느낌이 들어서 화분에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해서 세 개 이렇게 보내드리는 가격이 7만원 되겠습니다. 높이는 앞전에 73번하고 비슷해요. 네, 거의 똑같은데요. 네, 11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니까 네, 12. 네, 똑같죠? 여기도 12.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네, 쭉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라냐라고 이렇게 이제 돌출돼 있어서요. 이렇게 각인이 돼 있어요. 여기 보라색 꽃도 살짝 들어있네요. 이렇게 해서요. 3개 세트입니다. 3개를 원하시는 분은요. 774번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수국꽃을 좋아하면서 이렇게 한 개만 원하시는 분은요, 요 화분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번호는 775번 되겠습니다. 775번인데요. 특징으로는 전면부뿐만이 아니라 전체에 걸쳐서 아랫부분 중심으로 해서 꽃이 이렇게 만발해 있고요. 중간중간에 큐빅도 가미하셨어요. 네, 이렇게 고급 스톤까지 해서 네, 돌릴 때마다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한 개 가격은 28,000원입니다. 네, 여기를 이제 전면부를 하시면 이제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11cm고요. 이렇게 보시니까 네, 거의 12cm. 11.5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도요. 이렇게 입구까지 처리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멋을 내셨는데요. 이렇게 해서 네, 이런 모습입니다. 보라색 꽃, 파란색 꽃, 흰색 꽃, 막 이렇게. 네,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제 번호가요, 775번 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신 776번, 776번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네, 깨끗한 흰색 바탕에 마치 눈 속에 피어있는 매화 같아요. 네, 다른 듯 같은 듯 하면서도요, 이렇게 꽃의 구성이나 구도가 다르기 때문에요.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놨을 때 정말 그림처럼 다르면서도 이렇게 하나의 어떤 일관된 형태를 하고 있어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이렇게. 네, 특히 이 표면에요. 이렇게 광택이 없다 보니까요. 아주 뽀사시하니, 네, 백설기에 아주, 백설기 마냥 아주 뽀송뽀송합니다. 네, 제가 표현력이 좀 딸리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한 세트 해서요. 가격은 3만원씩 해서요. 58,000원 하겠습니다. 번호는 776번이고요. 높이는 11.5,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11.5. 네, 이쪽은 네, 외경이 여기는 11cm. 네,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옆으로 네, 꽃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만 네, 그래서 더욱 어떤 변화도 주면서 이렇게 꽃이 양쪽으로 해서 네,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번호는 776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777번입니다. 777번인데요. 라냐분을 제가 처음에 이렇게 만나게 된 게 풍경분 때문이었어요. 네, 제가 정말 풍경에 반했습니다. 너무 풍경 쪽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최고봉이 아닌가 싶어요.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보시니까요. 11cm고요. 네, 여기도 11cm입니다. 정사각이기 때문에요. 네, 거의 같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네, 10.5네요. 네, 이렇게.
네, 요거를 이렇게 놓는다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네, 바닷가에 있는 어떤 풍경을 묘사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네, 777번 두 개 해서 한 세트 해서요. 5만원 하겠습니다. 네, 번호는 777번입니다. 네, 다음으로 778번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바닷가에 있는 풍경 두 점을 이렇게 세트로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디테일이 뛰어나서요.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으면요. 마치 그곳에 있는 듯한 네, 그런 느낌까지 받아요. 예, 뒤쪽으로는 설산도 보이네요. 네, 그 작가 선생님 말씀이 요 정도 면적에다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하기가 너무 손이 많이 가고 힘들어서 풍경분은 되도록 안 만드신다고 합니다. 네, 안타깝게도 그 정도로 정말 공이 많이 들어간 화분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수제분으로서 풍경분으로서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광택이 없어서요. 전체가 이렇게 뽀사시한 그런 색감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요. 778번은 두 점. 예, 거의 작품과도 같은 두 개 한 세트 해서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예, 높이는 10.5, 10cm. 네, 0.5cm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가 10cm입니다. 네, 여기 넓이를 보시면요. 이렇게 13cm가 조금 넘어가요. 네. 네, 그냥 13cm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은 11.5cm 직사각입니다. 이렇게 약간 둥글린 이런 직사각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돼서 측면까지도 이렇게 바닷가 어촌 마을에 아주 그 정취 있는 그런 풍경을 담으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번호는 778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779번입니다. 분위기가 좀 달라서 따로 이렇게 하나를 단품으로 제가 구성을 했는데요. 네, 그 시골 외곽에 보면은 네, 있을 법한 느티나무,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아주 정감 가는 모습이죠. 네, 디테일이 정말 뛰어나다는 점을 강조를 해드립니다. 네, 요게 이렇게 해서 779번은요, 한 개 해서요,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확인해 주세요. 이 정도 이렇게 되는데요. 바로 앞에 778번하고 이렇게 같이 놔도 무리가 없습니다. 네, 바닷가 풍경하고 해서요. 이렇게 세 개를 구성하신다면 네, 더욱더 풍성한 그런 풍경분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네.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요. 정말 그 기술과 공이 정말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79번 되겠습니다.
네, 왼쪽에 780번, 81번 이렇게 제가 두 개를 같이 놨는데요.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놔도 세트로 너무나 잘 어울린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여기는 정사각입니다. 그 다음에 81번은 원형입니다. 하지만 그림이요, 이렇게 표현 기법이 비슷해요. 네, 특히 이렇게 81번은요, 좀 더 풍경을 좀 더 추상화로 이렇게 이끌으셨어요. 네, 추상적인 그런 도형으로 약간 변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꽃이 이쪽으로 이렇게 만발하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꽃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네, 굉장히 특이한 형태의 풍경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놓으셔도 되지만요, 한 개씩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분은요, 이렇게 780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11cm고요. 이렇게 보니까 9.5, 이쪽도 9.5에서 10, 여기는 10입니다. 네, 판 제작을 하신 거예요. 밀대로 밀어서 이렇게 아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각인을 해서 채색을 해서 구운, 네, 그런 화분 되겠습니다. 네, 쿠키라고 써져 있지만 지금은 이제 라냐분이고요. 네, 거기서 나온 풍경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1번. 81번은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요. 이렇게 그 풍경이 약간 추상화로 이렇게 추상적으로 변했어요. 변형을 시켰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아티스틱해요. 굉장히 네, 예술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돼 있고요. 가격은 30,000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다시 앞쪽으로 오면 네, 요 정도 11.5, 그 다음에 지름이 한 11.5. 네, 높이하고 넓이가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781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호랑이 그림이 어떤 사업을 번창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요. 많이들 좋아하시는 호랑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사각 형태의 커다란 큼지막한 예, 중형 사이즈 화분입니다. 여기 왼쪽서부터 해서요. 782번, 83번, 84번 이렇게 세 점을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세 개를 세트로 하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판매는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해서요. 그렇게 번호를 제가 일일이 달았는데요. 782번, 83번, 그 다음에 84번이고요. 한 점당 가격은 38,000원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782번 보고 계신데요. 여기 배경이 눈이 쌓여 있잖아요. 눈이 쌓여 있어서 예, 호랑이 요 콧잔등하고 이런데 이렇게 눈이 살짝살짝 묻은 모습을 표현하고자 하셨대요. 네, 제가 작가님하고 말씀을 했는데요. 이 부분은 광택이 없습니다. 광택이 없고요. 여기 그림 부분만 이렇게 이제 투명 유약을 바르셨어요. 그리고 각인한 것이 아니고요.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신 겁니다. 네, 각인되지 않고 조각이나 이렇게 그림이 선이 없습니다. 없고요. 이렇게 그림으로 예, 표현한 이 호랑이 화분 되겠습니다. 높이는 14cm고요. 이렇게 해서 거의 정사각인데요. 이렇게 정사각인데 이렇게 재보니까 15.5, 여기도 이쪽으로 재니까 한 15cm 정도. 네. 특히 물구멍이 이렇게 큰 게 특징이에요. 네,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요, 살짝씩 실금이 있어요. 이거 이제 흙의 성질에 따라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어떤 수제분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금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네, 이 화분이 마음에 드시면요, 782번 해서 가격은 38,000원입니다. 네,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 호랑이 그림 783번 보고 계십니다. 네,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뒤쪽에 사인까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300토. 300토가 이렇게 네, 무광으로 네, 채색 없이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림 쪽만 이렇게 광택이 있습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요. 13.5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재보니까 거의 15cm, 여기도 마찬가지로 15cm. 이렇게 해서요. 각인을 하지 않고 일일이 붓으로 이렇게 표현한 호랑이 그림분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리 쪽에는요, 이렇게 소성 중에 발생한 실금이 살짝살짝 보이고 있어요. 네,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네, 가격은 마찬가지로 38,000원입니다. 네, 요 그림이 마음에 드시면요. 예, 번호가 784번 되겠습니다. 네, 핑크색으로 이렇게 살짝 배경이 이렇게 핑크색이 살짝 도는데요. 마찬가지로 뒷면은 이렇게 네, 아무 채색 없이 돼 있고요. 이렇게 전면부하고 약간 측면으로 해서 광택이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좀 비슷하지만 한 번 더 재보면 14cm고요. 이렇게 해서 네, 15.5, 이쪽으로는 15cm. 네, 이렇게 구멍도요, 시원하게 아주 뻥 뚫려 있어요. 네, 그리고 살짝 실금이 있습니다. 다리 쪽으로요. 네, 흙의 수축으로 일어난 거고요. 다 만든 다음에 금이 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네, 사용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아, 네, 아주 그 호랑이의 위엄이 느껴지는, 호랑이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웅장한 느낌의 그림입니다. 네, 784번입니다.
네, 다음 화분은 785번입니다. 앞전에 보신 풍경분하고 좀 달라요. 네, 사이즈가 훨씬 커졌고요. 그러면서 각인을 하지 않았어요. 네, 각인을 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검정 라인으로 해서 붓으로 전부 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표면이 매끈합니다. 네, 보시면요. 여기까지 해서 딱 잘라가지고요. 뒤쪽은 무광이고요. 이렇게 사인이 들어가 있고 무광이고, 요 전면부만 살짝 측면까지 해서, 예, 전면부에서 이렇게 측면까지만 이렇게 투명 유약으로 해서 광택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저녁의 풍경을 한 거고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느껴져요. 네, 이렇게 해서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인데요. 두 개 한 세트 해서, 네, 가격을 아주 저렴히 해서 65,000원입니다. 자, 높이는 13.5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넓이를 보자니까 이렇게 이제 사각이잖아요. 정사각인데요. 여기가 16, 네, 15.5 요 정도. 그 다음에 오른쪽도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리 쪽에 이렇게 실금이 있어요. 네, 이렇게. 네, 다 구워지고 나서 파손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진행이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사용하시기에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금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니까 살짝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는 가격이 65,000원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화분 되겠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큼지막해요. 네, 그래서 특중형 또는 이제 중대형 정도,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17cm고요. 여기는 이제 원통형인데요. 이렇게 이제 직경을 재보니까 15cm 정도. 네, 큼지막하고요. 물구멍도 아주 큼지막하게 이렇게 뚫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아, 청자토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전체가 이렇게 유약이나 채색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그냥 흙의 성질 그대로, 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요. 너무 귀여운 캐릭터 고슴도치가요. 여기 이렇게 노는 모습, 그 다음에 자전거, 그 다음에 스프 끓이는 모습이 진짜 한편의 동화를 보는 것 같아요. 동화책을 보는 듯하게 정말 재밌습니다. 그러면서요, 군더더기 없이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처리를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격은요, 요거는 3개를 이렇게 한 세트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3개 한 세트 해서 가격은 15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여기는 이제 크랙이 없습니다. 다리 쪽에 크랙도 없고요. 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처리하셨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물구멍이 정말 크죠?
네, 정말 예쁘고요. 이렇게 아주 특이한 그런 캐릭터 화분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원하시는 분은요, 번호가 786번, 가격은 15만 원입니다. 네, 혹시 이제 사진으로 보시고자 하시는 분은요, 요청하시면 사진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도 자세하게 문의하시면요, 네, 사이즈도 이렇게, 네, 라냐라고 이렇게 뒤쪽으로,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수건을 묶어놓은 듯하게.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핑크색으로 뒤쪽까지 라냐라는 사인도 이렇게 돼 있어요. 해서 네, 아, 정말 잘 만든 화분입니다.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화분까지 네, 이렇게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를 전부 마쳤습니다. 라라꽃은 예쁘고 귀한 화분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을 채워나가는데 최선을 다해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문의는 언제나 환영하는데요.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라라꽃은요, 4만원 이상이면 안전하게 포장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4만원 이하면요, 택배비는 3,000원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저와 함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